안녕.
안녕.
별단지입니다.
구름입니다.
그 영상 연습을 안 해서 이렇게 어리숙합니다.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 소개할 액괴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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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를 소개해볼 거예요.
이거 후싸가 할게.
이거 두 개는 제가 소개하고 이거는 구름이가 소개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가시죠.
이거 다 저의 게예요.
네, 그렇습니까?
아시죠?
가요!
못 떨려. 우선은 저는 이 액괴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슬라임 카페 가서 만든 건데 친구랑 같이 만들었어요.
네. 네.
이쁘죠?
아니요?
비주얼로 봤을 땐 이뻐요.
이쁘죠? 네, 그래요. 비주얼로는 이쁘죠?
우선은 이게 불편하니까 빼줄게요.
아, 제 동생이 말을 좀 띄엄띄엄 하거든요.
띠용띠용!
방해하지 마세요.
아, 여기는 딸기님이고요.
딸기, 즉석에서 지어낸 이름이죠. 아, 그리고 저 사촌 동생이 얼굴 공개하는 거는 허락을 받고 했어요.
저는 틱톡을 하고요.
일단은 홍보 안 됩니다, 구름님.
<laughs> 아니, 여기 홍보하러 왔어요, 저. 네?
장난합니까? 그럼 퇴출해버립니다. 다음부터는 영상 못 찍게 할 거예요.
안 돼요.
가세요, 딸기님.
저희 딸기님 가주시면 안 될까요?
빨리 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아,
시청자분들 졸려하는 게 이제 졸려하는 소리 들린다.
우선은 이 액괴는 되게
아, 졸려. 아, 졸려. 너무 졸려.
조용히 하시라니까요.
빨리.
단면이 그래요. 그리고요, 되게 딱딱해요.
이것도 딱딱해요.
딱딱해요. 우선은 틱톡의 가용이에요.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그러면
우선은 그럼 별단지 액괴로 넘어갈게요.
넘어간다.
뿅! 이제 제 시간이 왔네요. 그러면 제가 소개해볼 액괴는 이거는 shaving foam 액괴예요.
님 어떤 액괴부터? 네, 제가 만든 거고요.
다 저 구름씨가 만든 건데 이거는 아, 맞아요.
다까진 아니에요. 이건 샀어요.
이건 샀대요. <clears throat> 네, 그래요.
이것도 샀어요.
그거 일단 스포하면 안 돼요. 이거는 통에서 잘 떼지질 않아요. 그런데 통에서 제대로 떼지질 않아요.
뭐래요? 아, 잘
까먹으셨나봐요. 일단 이거는
안 떼지면 쉐이빙 폼을 조금 넣으면 돼요.
마블링이 보여요. 마블링이 살짝 있는데 화면은 잘 안 보이네요. 너무 슬퍼. 너무 예쁜 마블링이 많은데.
바풍이 너무 잘 되는데.
구름이 남자 목소리처럼 들리죠?
아니요?
화면에서 그렇게 들려.
그래요?
조금 목이 나간 여자처럼 들리죠?
아니라니까. 딱히. 이거는 진짜로 진짜 잘 흐르는데?
저기서
잘 흐르는데? 딱딱해요.
딱딱해요.
넌 가요.
이렇게 계속 만지고 있으면 딱딱한데 조금 살살 만지면 부드러워요.
맞아요, 맞아요. 세게 만지면 이게 단면 잘 되고, 단면 잘 되는데, 느리게 만지면 이제 잘 흐르고, 잘 흐르고 흐물흐물한 그런 액괴가 돼요.
꽤 만질 거예요. 바풍도 잘 돼요.
이 약간 콕콕이가 환상적입니다, 진짜.
근데 조금 손에 묻어요.
손에 살짝 묻어요. 그런데 좀 튀는 그런 것도 있고 한데 너무 예뻐서 너무 제가 세계 top 3에서 top 3에 들어갈 만한 그런 액괴예요.
아, 그리고 저가 액괴가 더 있는데 액괴는 너무 많아가지고 다 소개를 못할까봐 적게 가져왔어요.
응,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액괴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예쁜 액괴 같아요.
7개 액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 만지다 보면은 되게 되게 잘 흐물흐물해지고 끊기는 그런 액괴예요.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건 잘했어요.
별단지와 틱톡에서 가용이에요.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럼 다음 구름씨의 잘해주죠.
그리고 별단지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건 잘했어요.
별단지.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돌아왔습니다. 우선 이 액괴 이름은요, 풋사가예요. 풋사가. 그 곤약 젤리 아시죠?
네.
그거 사과 맛이랑 비슷한 색이에요. 지금 많이 만지다 보니까 기포가 확 생겼는데 보시죠.
아, 가. 근데 그게 잘 보이죠?
제가 우선 부해볼게요.
원래는 진짜 예쁜 액괴였는데, 그쵸?
이게 되게 흐르기가 잘 돼요. 봐봐요. 흐르기가 되게 잘 됩니다. 전 귀찮으니까 그냥 꺼내고.
저는 다음 소개할 액괴 만져보고 있겠습니다.
네, 많이 한 번 만져세요.
네.
우선은 이거 바풍도 잘 되고요. 꽉꽉이 할 때 느낌이 쾌감입니다. 쾌감.
근데요, 이게 왜 풋사과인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냥
안녕하세요. 전
아, 그렇군요.
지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선생님.
네, 그렇군요.
네. 전 남친은 내가 꼭 복수하고 말겠어.
갑자기 전남친이 왜 나와? 나 얼굴 공개할 뻔했어. 아, 맞다. 저 머리 잘랐는데 이뻐요?
네, 저는 머리 더 길었어요.
아, 그렇군요.
제가 더 머리가 길어요.
아, 딸기잎 작작하세요.
<gasps> 우리 채널에서 욕은 금지입니다.
욕 아니에요. 우선은 이게 되게 질겨요.
저 나쁜 애예요.
아니에요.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지.
됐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나쁜 사람이지.
보였다. 눈 보였다.
괜찮아, 눈 한쪽인데.
언니 근데 얼굴 했잖아.
안 했어.
언제 했잖아. 실시간.
실시간 그거 아무도 안 들어왔잖아.
아니야.
근데 보잖아, 사람들.
삭제했으니까 뭐 상관없다니까. 야, 시끄러워.
죄송합니다.
그러면 다음 소개로 넘어가죠. 시간 가기 전에 빨리 가요.
뿅.
뿅. <laughs> 이제 저의 시간인데요. 이거는 이제 이름이 뭔가요?
어디
저는 이름 몰라요. 이름 뭔가요?
이름 까먹었어.
이거 진짜 흐르게 잘 돼요.
이거 이름 정해주세요.
근데 구름씨의 인생 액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 파란 치즈. 아, 이것도 인생일게요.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저건 문구점에서 샀잖아요. 어쨌든 정말
문구점에서 산 거 아닙니다. 아니, 마트에서 샀습니다.
그거나 그거나. 어쨌든 진짜 이게 잘 찢겨요, 진짜.
뭐, 그거는 그거네. 야, 너 뚜껑.
잘 찢겨요, 진짜.
뚜껑.
너무
일로 와. 이거 내 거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방금 그 쉐이빙폼 액괴가 제일 좋거든요. 근데 왜 만지냐고.
저 조금 반만 주세요.
네, 이만큼만 드릴게요.
네, 저도 이 액괴 되게 좋아해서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되게 잘 찢겨요. 이거 봐봐요. 진짜 잘 찢기잖아요. 꽉꽉이 하면은 흐물흐물하게 다 들어가요.
봐봐요. 이게 실제로는 진짜 파란색인데.
여기서 조금 초록색으로 보이네요. 모인 거 보면은 이 초록색. 아, 화질이 구려요, 진짜.
왜 말해, 네 건데.
전에 학교 끝난 뒤 일상은 이런 거 나왔잖아요.
왜 말해, 그걸. 아야.
학교 끝난 뒤 일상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 영상이 있잖아요. 그 영상에서도 되게 어둡게 나오더니 여기서도 되게 어둡게 나오네요. 이거는
야, 내 거야!
조용히 해.
아, 저 돈을.
일단은 이 액괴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은 되게 잘 뜯겨요.
다음에 Q&A 영상 찍을게요.
아, Q&A가 왜 나와? 되게 잘 찢기고 꽉꽉이는 별로 꿀리진 않고 바풍은 잘 됩니다.
저의 본명 이름을 아주 짧게 말할게요. 가음입니다. 아니야.
조용히 해. 되게 뭐랄까, 푸딩 같아요.
구이용이야.
푸딩. 조금 흐물흐물한 곤약 젤리?
아, 이게 너무 흐물흐물해서 즐겨요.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마음에 들지는 않는 액괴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가볼게요. 마지막은 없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가볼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액괴를 소개할 거야.
원하는.
난 이게 제일 좋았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마음에 드는데,
왜? 갑자기. 왜? <laughs> 왜 그러는 건데?
<laughs>
왜?
언니 나한테 뭐라 뭐라 할 거지.
왜?
이거 말하면은 뭐래.
별단지.
별단지 언니가 너무 뭐라 뭐라 할 것 같아.
왜요? 뭐 할 건데?
말할게요. <laughs> 아, 진짜 못 말하겠어.
어쨌든 자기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액괴를 이제 소개를 해보는 시간이니까 소개를 해보도록 하세요. 당신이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액괴는 무엇입니까?
저는 이거랑 이거요.
둘 중에 하나만
몰라, yes, 예.
방송 댄스를 다니거든요.
골라 준비해봤어. 내 중에 하나만 골라, yes, 예.
네, 그럼 순서를 다 봤으니까 이거.
우선 저는 이 풋사과 액괴.
이게 제일 좋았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소감을
소감이요? 너부터 들어야죠. 내가 진행자인데.
<laughs>
해주세요.
치우지 마.
네?
별단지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
홍보 안 돼요.
<laughs>
홍보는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위로 올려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아니에요! 틱톡에서 사용해요. 많이 쳐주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고 팔로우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별단지
구름.
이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안녕.
안녕!